Ciao a tutti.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부국장 유연창 베드로입니다. 용기, Coraggio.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세계 청년대회를 마치며 젊은이들에게 살면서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올 때면 세계 청년대회의 체험과 은총을 떠올리며 용기를 내라고 말씀하십니다. Non dimenticatelo mai. Il santo popolo fedele di Dio che cammina nella gioia del Vangelo. 복음의 기쁨 안에서 걸어가는 하느님의 거룩하고 신실한 백성임을 잊지 마십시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유연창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